레베카는 큰 외국계 회사에서 근무합니다. 어느 날 그녀가 점심을 먹고 사무실에 돌아왔는데 동료들이 극도로 불안해하고 있는 걸 보게 되었죠. 사람들은 누군가 한 시간 전에 인사과 매니저를 때려눕혔다고 서둘러 이야기해줬어요. 경찰에겐 용의자가 세 명 있었어요. 로라는 지원자예요. 그녀는 인사과 매니저한테 약간 화가 났다고 했어요. 어쨌든 그가 로라를 엄청 기다리게 한 건 맞아요. 약속 시간 훨씬 지나서까지 말이죠. 밖에서 비를 맞고 있었으니 아마 감기가 걸렸을지도 몰라요. 로라가 말하길, 그래도 전 절대 그를 때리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전 그러기엔 너무 약해요. 마케팅 부서에서 일하는 게리는 회사에 온 후로 인사 매니저를 본 적이 없다고 주장합니다. 아침부터 점심때까지 회의를 하고 있었다고 하네요. 연구개발부의 제이콥은 경찰에게 자신은 카푸치노를 사기 위해 자전거를 타고 커피숍에 갔다고 합니다. 방금 돌아왔다고 말이죠. 인사과 매니저를 때려눕힌 사람은 누굴까요? 제이콥이었어요. 그의 자전거와 옷 모두 말라 있었고 깨끗했죠. 밖에 비가 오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하겠어요? 잭은 어느 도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사막에서 벌어지는 마지막 단계에 도달했어요. 이제 성공하면 백만 달러를 받게 돼요. 잭은 네 개의 냄비 중 하나에서 열쇠를 꺼내야 해요. 첫 번째 냄비 위에는 강한 산이 가득 들은 그릇이 있어요. 두 번째 냄비는 독 있는 거미들로 한 그릇 가득이죠. 세 번째 냄비 위의 그릇에서 잭은 맹렬하게 타오르는 불을 봤어요. 독사가 네 번째 냄비를 덮고 있는 그릇 안에 웅크리고 있네요. 잭은 그릇을 떨어뜨리거나 뒤집을 수 없어요. 그는 어떤 냄비를 골라야 할까요? 세 번째 그릇을 골라야 해요. 모래로 불을 꺼서 열쇠를 얻을 수 있죠. 제이콥은 작은 아이티 회사의 오너예요. 레리는 그의 부하 직원이죠. 재능은 굉장한데 그만큼 건망증도 심해요. 그는 자주 멍 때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느닷없이 여행을 가는 것과 같은 게 이 천재에게는 일상이죠. 보통 사장은 레리의 기벽을 못 본 채 해줍니다. 하지만 이번엔 중요한 비즈니스 회의가 시작하려고 해요. 제이콥은 레리가 연구해온 자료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레리가 어디에도 안 보여요. 전화도 안 받아서 아무도 그와 연락이 안 됩니다. 회의를 시작하기 한 시간 전 제이콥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어요. 그는 레리의 컴퓨터를 켰지만 암호가 걸려있네요. 글자와 숫자를 임의로 조합해보지만 물론 틀렸죠.
갑자기 작은 창이 화면에 뜹니다. 제이콥은 창에 수수께끼 같은 걸 보게 되죠. Little, little, late, late. 잠시 어리둥절했다가 그는 창에 무언가를 타이핑했어요. 그리고 홈 스크린이 떴어요. 컴퓨터 잠금이 해제됐죠. 제이콥이 과연 뭐라고 썼을까요? 이 글자 조합 수수께끼의 답은 too little, too late 였어요. 불행하게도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어요. 필요한 데이터가 든 폴더도 암호에 걸려 있네요. 제이콥이 클릭했을 때 이런 게 떴죠. 모든 숫자를 거꾸로 써라. 흠, 어려운 것 같은데요. 다행히도 제이콥은 래리의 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고 있어요. 정답을 쓰는데 많은 시간이 필요치 않아요. 그리고 드디어 정보를 얻었어요. 비밀번호는 뭐였을까요? 자수 뜬모. 자, 됐죠? 모든 숫자를 거꾸로 한 거죠. 카밀라는 개를 무서워해요. 어느 날 공원에서 조깅을 하고 있는데 벤치 근처에 앉아있는 큰 개를 봤어요. 불친절해 보였어요. 개의 목에 걸린 목줄은 일 미터예요. 카밀라는 자신과 개 사이에 적어도 이 미터의 공간이 있다면 지나가는 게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심지어 목줄이 있는데도 개는 그녀를 물었어요. 어째서죠? 개줄이 어디에도 묶여있지 않았어요. 데이비드의 회사는 스마트폰을 위한 새 앱을 개발합니다. 바로 지금 그는 디자이너를 찾고 있어요. 수백 명의 지원자를 받았지만 그중 세 명만 뽑았어요. 안젤라의 이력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십삼 세, 경험은 많지 않지만 학습 속도가 빠르고 이미 비슷한 앱을 디자인했습니다. 헬렌은 이력서에 이렇게 썼어요. 전 스물여섯 살이고 사 년의 경력이 있습니다. 전 입소문을 타 유명해진 틱톡 스토리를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저를 뽑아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에릭의 이력서에는 그는 스물여덟 살이며 칠 년의 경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는 수많은 앱을 디자인했어요. 구글이 출범한 이래로 거기서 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데이빗은 한 사람만 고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한 명의 지원자만이 이력서에 거짓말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괜찮아요. 누굴까요?
에릭은 칠 년 근무 경력이 있다고 했는데 구글은 공식적으로 천구백구십팔 년에 출범했어요. 틱톡에는 스토리가 없어요. 그 뜻은 헬렌은 그런 걸 만들지 않았다는 거죠. 데이빗은 안젤라를 고용했어요. 비록 그렇게 오랫동안 일하진 않았지만 정직하고 훌륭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놀이공원의 경비원인 케빈은 롤러코스터 근처에 서 있는 한 소년을 발견합니다. 꼬마는 자기 이름이 닉이라고 했어요. 그는 아빠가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케빈은 닉을 사무실로 데려가 방송을 했어요. 그 후 두 남자가 문 앞에 나타났어요. 첫 번째 사람이 주장하길, 우린 카페에 있었어요. 하지만 제가 햄버거를 먹고 난 후 속이 너무 안 좋아서 화장실에서 거의 이십 분을 있어야 했어요. 나왔을 때 닉이 없었어요. 너무 걱정했어요. 다른 남자가 말을 가로막더니 우린 롤러코스터를 같이 탔어요. 그리고 닉에게 거기서 기다리라고 하고 전 핫도그를 사러 갔죠. 누가 닉의 아빠일까요? 닉은 롤러코스터를 타기엔 너무 작아요. 그 뜻은 두 번째 남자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죠. 소년의 아빠는 식중독에 걸린 불운한 남자였죠. 에이든은 아름다운 소녀 엘라와 미친 듯이 사랑에 빠졌어요. 그는 모든 시간을 그녀와 함께 보내려고 했죠. 그는 그녀에게 비싼 선물과 꽃을 사주었고 최고의 식당에 초대했고 요트 여행을 계획했어요. 그들은 세계를 여행했고 유명한 호텔에 머물렀고 디자이너 옷을 사러 다녔죠. 그리고 일 년도 채 안 돼서 에이든은 백만장자가 되었어요. 어떻게 이게 가능하죠? 음, 엘라를 만나기 전에 그는 억만장자였어요. 주요 투자자가 파산하기 전까지 카터의 회사는 빠르고 성공적으로 발전했었죠. 카터는 절망했죠. 그는 커피숍을 운영하는 친구인 저스틴을 만나러 갔어요. 기운내! 저스틴이 외쳤죠. 한 부자 사업가가 내 카페에 거의 매일 찾아와. 오늘도 왔다고. 그는 신비주의자고 어떤 소셜미디어 계정도 없어. 그의 재산에 대해 아는 사람은 거의 없지만 난 알고 있지. 가서 네 소개를 해봐. 저스틴은 커피숍 뒤쪽을 가리켰죠. 카터는 그곳에서 세 남자를 봤어요. 이런, 친구에게 누가 부유한 사업가인지를 안 물었네요. 그는 남자들을 유심히 봤어요. 단번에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냈어요. 가운데 있는 사람은 아니에요. 천 원짜리 가방을 갖고 있잖아요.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부자일 수 있겠지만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녹화하는 중이네요.
그 사업가는 어떠한 소셜미디어에도 활동하지 않는다고 했죠? 그렇다면 카터에게 필요한 사람은 왼쪽에 있다는 뜻이죠. 카터가 옳았어요. 이 남자는 알고 보니 억만장자였어요. 그는 카터의 사업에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그러나 서류에 서명하기 전에 그는 한 가지 조건을 언급했어요. 카터 스스로가 온갖 종류의 스트레스 받는 상황에 대비되어 있다는 걸 증명해야 했어요. 카터는 도전에 동의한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었죠. 그런 다음 카터는 외딴 집으로 끌려가 홀로 남겨졌어요. 창문이 없고 문이 세 개 있는 커다란 방에 갇혔죠. 갑자기 천장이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동시에 방에는 물이 차기 시작했죠. 카터는 첫 번째 문 뒤에 순식간에 자기를 수면 아래로 데려갈 강력한 소용돌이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두 번째 문에는 공격적인 피라냐 떼가 숨어 있었죠. 그리고 세 번째 문에는 바닥에 날카로운 나무가 꽂혀 있는 깊은 웅덩이가 있어요. 카터는 살기 위해서 어느 문을 선택해야 할까요? 카터는 세 번째 문을 골랐어요. 일단 구덩이에 물이 가득 차오르자 그는 뾰족한 창 위를 헤엄쳐 성공적으로 덫에서 탈출했죠. 사무실에 돌아갔을 때 억만장자가 이미 계약서에 서명을 해놓은 상태였죠. 금요일 밤에 친구 세 명이 함께 노는 것에 동의했어요. 그중 한 명인 브라이언이 피자를 가져오는 임무를 맡았죠. 하지만 그는 매우 늦었고 친구들은 굶주리고 있었어요. 이상하게도 브라이언은 친구들의 전화를 받지 않았어요. 하지만 한 시간쯤 후에 그는 친구들에게 셀카를 보냈어요. 사진에 그는 자기 차 옆에 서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보낸 문자에는 기름이 떨어졌다고 적혀 있었죠. 그는 주유소에서 차에 기름을 넣고 있었어요. 하지만 친구들은 브라이언의 변명을 믿지 않았어요. 왜일까요? 사진에 보면 전기 자동차를 갖고 있는 게 분명해 보여요. 휘발유가 필요 없죠.